전체적인 맥락을 먼저 잡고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시험 보기 한 달 전에는 정말 매일 세 시간 이상 하루도 쉬지 않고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졸업을 할 당시에 졸업여행에서 우리가 그러면 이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하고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취지로 머리를 모아서 방사협이라는 단체를 만들게 됐습니다. 그리고 후배들을 위해서 이 년여에 걸쳐서 무료로 강의를 해봤는데 교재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많았어요. 그래서
공부했던 그 자료들을 모아서 어떻게 편집을 하고 만들어낼까 하는 중에 방송대 출판문화원에서 제안을 해주셔서 출판하게 되었습니다. 그 시험을 경험하고 자격증을 취득한 선배들이 만들었다는 것. 방송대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고 직장과 가정과 학교 일을 병행하는지를 잘 알기 때문에 가장 짧은 시간에 최적화된 공부를 할 수 있는 책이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.
이미 시중에 많은 교재들이 있는데요. 기본서하고 핵심 요약 정리하고 기출문제하고가 전부 다 별개로 되어 있어요. 그런 것들은 공부하다 보면 정말 힘들거든요. 양이 너무 방대하다는 점에서. 그런데 이 책은 기출문제 최근 오 개년치와 그 다음에 핵심 정리, 그리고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조감도까지 해서 한 권으로 전부 다 해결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아이를 낳고 집에 있다가 공부를 시작했거든요. 여기 와서 사회를 내가 보게 되고 많은 친구들을 만나게 됐던 것 같아요. 이 사회로 한 발짝 내디딜 수 있게 많은 도움을 얻은 것 같습니다.
방송대는 나의 인생을 바꿨고 사회복지학과는 제가 살아온 삶의 생각을 바꾼 학과입니다. 그래서 이상이 일상이 되도록 실천하는 학과이면서 내가 살아왔던 방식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그러한 학과였습니다.
시험 보기 한 달 전에는 정말 매일 세 시간 이상 하루도 쉬지 않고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출문제 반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시간 안에 내가 풀 수 있도록 체크를 해가면서 마지막까지 긴장을 끈을 놓지 않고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저의 합격 노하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조감도를 그려서 전체적인 그 과목의 흐름을 이해하고 차례차례 안으로 들어가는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. 이 수험서도 그러한 노하우를 담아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. 꼭 이 책이 아니더라도 전체적인 맥락을 먼저 잡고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